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기 위해 샤워하려고 물을 틀면 물 온도가 항상 말썽이야. 적당히 따뜻한 물이 좋은데 조금만 잘못 돌리면 얼음물이 나오고 또 따뜻한 쪽으로 돌리면 펄펄 끓는 물이 나와. 이래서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샤워기 온도 조절이라는 말도 나왔지. 근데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 수도꼭지를 잘 보면 벽 뒤에 두 개의 연결부가 있어. 하나는 찬물이 나오는 곳이고 나머지는 뜨거운 물이 나오는 곳이야. 여기서 레버를 조절하는 건 온도를 높이거나 낮추는 게 아니라 찬물과 뜨거운 물의 비율을 조절하는 거거든. 뜨거운 쪽으로 레버를 돌리면 따뜻한 물의 비율이 늘어나고 차가운 쪽으로 레버를 돌리면 차가운 물의 비율이 늘어나는 거지. 이런 방식이라서 온도를 조절하기가 힘든 거야. 그래도 신의 컨트롤로 온도를 한번 맞춰두면 그때부터는 좀 편안하잖아. 그런데 여기서 또 짜증나는 게 있지. 가족들이 다른 화장실이나 싱크대에서 뜨거운 물을 쓰면 갑자기 물 차가워지는 거 다들 알지? 그래서 다들 엄마한테 짜증 한 번쯤 내봤잖아. 아님 말고. 어쨌든 이런 불편함 때문에 요즘엔 전자식으로 물 온도를 조절하는 것도 나왔는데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 그만 알아보도록 하.